마이크로소프트, 메타 플랫폼 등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는데도 각각 6%, 4%대 하락했고 나스닥은 2.76% 급락으로 마감했습니다. AI 관련 대규모 투자 지출 우려에다가 성장세가 둔화될 수도 있다는 것이 원인이 됐는데요. 그로 인해 차익 실현 매도가 발생한 것도 이유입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실적은 잘 나왔는데 시장에선 이거 되겠나? 라는 분위기가 있던 상태에서 돈을 엄청 쏟아부을 것 같네? 라니까 그럼 저는 매도요 라는 거죠. 더 쉽게 표현하면 동네 빵집에 갈 때마다 기대보다 더 이상의 빵이 나오더라는 겁니다. 팥빵을 기대하고 갔는데 앙버터가 있길래 다음날은 뭐가 나올까 잔뜩 사 먹어야지 하고 100만 원을 인출해 온 거예요. 이제는 24캐럿 순금 골든 브레드가 나올 줄 알았더만 망고빙수밖에 없더라. 컨센서스보다 기대치는 더 컸다는 거죠. 그럼에도 빅테크와 관련한 하락이었다는 거라 우리 증시에는 큰 영향은 주지 못하고 있는데요. 여기서 더 내릴 게 있나요? 팔 것도 없다는 거죠 이제. 심지어 오늘 외국인은 순매수 중입니다.